안녕하세요. 인천국민안전체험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방위 이소연입니다. 인천국민안전체험관은 2021년 10월 29일 날 개관을 했고요. 이곳에는 총 8개의 체험 코너와 48개의 체험시설을 보유하고 있는 대형 체험관입니다. 오늘 이곳에 특별한 게스트 손님이 왔습니다. 체험관이 너무 되고 싶은 친구인가 봐요. 인천에 있는 체험관까지 방문했다고 합니다. 한번 만나볼까요? 예! 반가워요.
네.
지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안이, 어우, 반갑습니다. 지안이 체험관이랑 소방서 많이 다녀봤다고 하는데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요?
헬기 체험이 제일 재밌었어요.
아, 헬기 체험이 제일 재밌었구나. 그럼 혹시 우리 인천 국민안전체험관에서는 어떤 체험하고 싶어요?
아, 그 자동차 사고 체험이랑 그 비행기 안전 체험하고 싶어요.
그래요, 알겠어요. 오늘 자동차 사고 또 비행기 안전사고 어떻게 하는지 직접 안내해 드릴게요. 자, 우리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고고!
네.
고고! 지진이 나면 재빨리 우리 푹신한 걸로 머리를 보호하고 딱딱한 책상 아래로 들어가야 돼요. 할 수 있겠어요?
와.
진짜 많이 사람 다쳤다, 그지?
아, 뭐야?
오.
와, 저게 우리 태권도 차였으면 완전 큰일 날 뻔했다. 지진이야!
지진이야! 자, 빨리 머리 보호하고 책상 아래로 내려가세요. 자, 우리 물건 다 쏟아지고 있어.
와! 와!
이야. 이렇게 건물로 나갈 때는 벽에 가까이 가면 안 된대.
네.
왜냐면 벽이 무너져서 우리가 다칠 수 있거든.
네, 깔려 죽을 수도 있어요.
자, 맞아. 그래서 우리 가운데로 조심조심 가야 돼. 할 수 있겠어?
네. 네.
자, 우리 한번 가보자. 다시. 자, 가봅시다. 오, 야, 무너질 수 있어. 얼른 가. 저, 천천히 가. 주변을 확인해야 돼. 천천히 가.
와!
주변에 또 위험한 게 뭐가 있지? 자, 간판 조심.
와, 안 올랐어요.
또 그래. 또 다시 여진이 왔어. 이때 어떻게? 우리는 자세를 낮춰야 돼. 그리고 주변에 혹시 떨어지는 것들이 있는지 살펴봐야 돼. 빨리 밖으로 탈출하자. 가자. 강한 바람과 비를 체험해보러 갈 거야.
네.
준비됐어?
네.
너 날아갈 수도 있어.
네.
괜찮아?
네, 괜찮습니다.
자, 가보자.
네.
바람이 분다.
춥다.
오, 오, 우와.
와. 아하.
기다려. 기다려. 지연아, 우리 모습을 봐봐. 어때? 선생님은 우리가 다 찢어지는 것 같아.
네.
근데 너 표 사왔어?
우리 집에 있는데 놓고 왔어요.
집에 있어? 지하철 화재가 얼마나 많이 나는지 먼저 알아야 왜 배워야 되는지 알 수 있거든.
나도 이제 어른 돼서 저거 해야 되는데.
<laughs>
소방관에 이제 저거 해야 돼요, 저.
불났어, 빨리 신고해줘. 지연아, 빨리 얘기해줘.
여기 지금 불났어요. 지금 여기 3, 5, 1, 0, 3, 0 열차에 불났어요.
입과 코를 막고! 자, 문 열어! 다 열어! 그렇지! 두 손으로! 자, 자세를 낮추고 우리 세월호 사고 때문에 우리 학생분들이 많이 배에서 사고 나서 우리 그러면 배 타고 한번 떠나볼까요?
암초와 선박이 충돌할 것으로
파도가 세요.
우리
큰 충격이 발생할 수 있으니
배랑 암초랑 부딪힐 것 같아. 야, 자, 우리 그렇지?
모두 갑판 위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갑판 뒤로 가야 돼.
지금 착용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잡아. X자. 자, 그대로 떨어집니다. 정면 보고 하나, 둘, 셋. 우와! 됐어. 지안아, 빨리 나가서 우리 구명조끼 타자. 빨리 구명대무. 우와, 우와, 우와. 자, 구명대무. 저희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빨리 와주세요.
어디 갈 때 자동차 타, 안 타?
타요.
너 그러면 혹시 안전벨트 잘 매니?
네, 이거를 탁 하고 출발하면 돼요.
오래 갈 때는 귀찮다고 푸는 거 아니야, 중간에?
네, 아니에요. 오래 갈 때는 그냥 푹 차요.
진짜로? 응. 아, 그래? 맞아. 우리 안전벨트는 꼭 해야 돼. 안전벨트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상상하기도 싫어. 자, 오늘은 안전벨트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차량이 뒤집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체험해 볼 거야.
전복대. 네.
자, 준비됐어?
네.
자, 갑시다. 자, 우리 안전벨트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어, 그치? 야, 우리 안전벨트 안 했으면 어떻게 했을까?
죽었어요.
그래. 와, 진짜 안전벨트가 대단한 거구나.
와! 아, 트럭 또 박았어. 트럭이 박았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몸이 다 떴어, 어떡해.
와.
와.
오. 어?
비행기 타러 갑시다. 오래간만에 가는 것 같아, 비행기 타고. 너무 좋다.
아, 저도요.
긴장해야 되나 봐.
뭐야?
야, 갑자기 불이 꺼졌어. 어떡해.
비상 착륙하나 봐요.
어떡해. 야, 어떡해. 야, 우리 아까, 자, 왜 숙이고. 자, 우리 발목. 그치? 발목, 여기. 어떡해. 괜찮아. 지안이 괜찮아? 야. 지안아, 탈출하자. 안전벨트 풀어. 풀어. 어떻게? 그렇지? 자, 우리 뒤쪽으로 나갈 거야. 뒤쪽으로.
죄송해요.
천천히, 천천히. 자, 자세 낮추고. 자, 우리 뒤로 가자.
네, 괜찮아요.
자, 주먹 쥐고, 주먹 쥐고.
저요.
주먹 쥐고, 이렇게 쭉.
쭉.
자. 이야.
발 꺾인 것 같아.
아, 살았다, 지안아. 우리 잘했어, 잘했어, 그치? 지안아, 우리 선생님이랑 오늘 인천 국민안전체험관에서 체험했는데 재미있었어?
네.
그러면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
다 재밌었어요.
다 재밌었어. 그런데 오늘 우리 이것만이야. 이거는 별로 안 했어. 오늘 우리 체험관에 있는 거 반밖에 안 했으니까 다음에도 또 와서 나머지 못했던 거 하러 와야 돼.
네.
지연아, 오늘 잘했고 혹시 선생님한테 뭐 해줄 말 있을까?
네. 오늘 여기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어서 여기 나중에 한번 또 올 거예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알겠어요. 다음에 꼭 놀러 오기. 자, 약속!
네.
우리 약속.
네.
옳지. 다음에 꼭 와요.
네. 저요 후원을 해주셔서 너무 잘 해주셔서 좋은 선물
지연아, 진짜요? 선생님 주는 거야? 고마워. 우리 친구.